진짜 인생이 뒤집히는 날은요, 내가 붙들고 있던 믿음이나 어떤 가치, 삶의 방향이 통째로 흔들릴 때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은요, 자신이 무너지는 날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나는 그날 죄인의 우두머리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자신의 길이 옳다고 굳게 믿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의 빛을 만나서 완전히 바울이 무너지죠. 그리고 그날 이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에도 바울처럼 완전히 뒤집힌 날이 있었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날들이 생각이 좀 나십니까? 우리 선교사님은 또 선교 나가실 때 인생이 또 바뀔 수도 있으실 거고, 그죠? 우리 목사님들은 또 안수 받고 이런 또 교회를 하실 때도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인생이 바뀌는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그런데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바울과 같은 그런 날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요, 여러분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진짜 살아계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날이 있다는 거죠. 네, 중고등학교, 중고등부 수련회 때 생각나십니까? 이쁜 누나가 오라고 해서 갔는데 그 누나는 오지 않고 이상한 전도사님 만나서 열받아서 막 기도하다가 주님을 만난 날도 있죠, 사실. 예, 또 살다 보면 또 인생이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습니까? 예, 바닥을 경험한 얼굴들이 이쪽 좀 있긴 한데 <laughs> 저처럼 예, 진짜 이제 진짜 끝났구나라고 했던 그날 주님이 갑자기 찾아오셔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날도 있습니다. 혹시 아직 그런 날이 없으셨다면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에게 그런 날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반드시 만나 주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먼저 우리가 주님을 깊이 만나기 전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한번 돌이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한국 사람들 정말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항상 듣습니다. 열심히 해! 포기하지 마! 앞만 보고 달려! 이거 하도 많이 들어서 그지 뭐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는 말 같죠. 그런데 이 열심히요, 가끔은 방향이 엇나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아들이 다녀와서 엄마에게 외칩니다. 아, 엄마, 나 오늘 영어시험 백 점 맞았어. 그때 여러분 어떻게 외쳤습니까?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딸 너무 수고했네. 오늘 치킨 먹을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군대 조교 모드로, 야, 긴장 풀지 마. 응? 아직 좋아할 때 아니야. 치킨은 군대 가서 먹어? 아니죠. 군대 대학 가서 먹어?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가끔씩 그런 아내를 보면, 아, 이분은 정말 언제 군대 제대할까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늘 더, 더, 더를 외치면서 살아왔습니다. 공부도 더 하라 그러고, 승진도 더 하라 그러고, 돈도 더 많이 벌라 그러고, 더 뒤처지지 말라 그러고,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도 이 열심으로 해야 된다고 많이 듣고 살았죠. 교회도 열심으로, 새벽 기도도 열심으로, 봉사도 열심으로. 그런데요, 이렇게 열심히만 달리다 보면요, 어느 날 몸이 아파오면 현타가 옵니다. 사실 내가 그동안 왜 이렇게 열심으로만 했지 하고 그런 마음이 들면서 낙심이 밀려올 때가 많죠. 그동안 내 열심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내 열심으로 사람이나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은 열심이었는지 이 시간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런 날이 오면요, 기도도 해도 예배를 드려도 마음이 공허해지는 신앙의 현타, 신앙의 암흑기가 찾아오게 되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자유가 없는 내 열심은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하나님을 얻겠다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늘 주일이 고단하고 이 교회 섬기는 것도 막 경쟁적으로 막 하다가 지쳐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바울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죠. 율법의 박사였고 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훈련의 끝판왕 아닙니까? 이 바울 선생님은. 그런데 어느 날 자신도 생각지 않은 그날에 예수님이 그를 멈춰 세웠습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은 이 말 한마디에 완전히 무너지게 된 거죠. 자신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자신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열심으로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바울은 그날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과가 아닌 은혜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된 거죠. 그것을 알게 된 바울은요, 그날 비로소 하나님 앞에 진짜 앞에 서는 인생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욕, 이 열심으로 살아가기보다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히 설 수 있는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 만난 그날 이후 내 열심히만 달렸던 고단했던 내 인생이 이제 주님 주시는 기쁨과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런 신앙 고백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있길 원합니다. 혹시 그동안 여러분의 신앙생활 중에 바울과 같은 기쁨과 자유가 없으셨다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그 기쁨과 자유가 회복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누구나 자신의 인생이 뒤집히는 건 원치 않지 않습니까? 네, 대부분 사람들은 세상에서 평탄하게 살기 원하고 안전하고 안락한 삶을 꿈꾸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돈벌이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달리 자신의 인생이 뒤집히는 날이 사실 하나님의 긍휼이 시작되는 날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피하고 싶은 이 순간도 있지만 되돌릴 수 없는 이 실수를 할 때도 있지 않아요? 저는 옛날 제가 어렸을 때요, 야구 좋아했거든요. 야구를 하다 홈런을 쳤는데 옆집 창문이 와장창 깨져버렸어요. 그때 제 인생이 와장창 깨진 소리처럼 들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런 일은요, 어른이 되면 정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벌어져서 우리가 막 두렵고 근심에 쌓이게 됩니다. 그런 날은요, 전화벨만 울려도 심장이 덜컥 내려가지 않습니까? 예, 빗장이가 막 찾아온 것처럼 진짜 하나님을 찾기도 두려운 날들입니다. 예, 그런 날에 정말 우리가 아, 하나님께 기도, 저는 사실 기도도 그날 안 되더, 그런 날은 기도도 안 되더라고요, 사실. 예, 바로 그런 날이 바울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빛이 번쩍하고 임했고, 그래서 바울이 너무 놀라서 말에서 떨어져서 땅바닥에 엎드려지는 순간 바울은 생각한 거죠. 아, 내 인생이 오늘 여기서 끝장이 나는구나. 바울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이 불타는 삼지창을 들고 나셔서 이 나의 원수 바울아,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내가 오늘 너를 끝장내주겠다, 이렇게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의 생각과 달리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죠. 예수님은 바울에게 이 심판이 아니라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바울아, 바울아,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질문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아, 네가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 그 길이 정말 나를 위한 열심히 길이니, 열심히 가는 길이니? 이런 질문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예수님이 바울에게 이 질문을 하시는 그날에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히는 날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날을 잊지 못하고 훗날 디모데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십삼 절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요, 내가 몰라서 한 일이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한 일이, 내가 몰라서 한 일이라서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말씀 들리죠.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 말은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심판하기 전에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공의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죠. 몰라서 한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넘겨주시, 넘겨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죄는 반드시 심판하신 분이죠.
그러나 그 심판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이 먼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죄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공의의 하나님께서 바울과 우리가 지은 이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모든 죄를 그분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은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날 바울이 용서받은 것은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바울을 먼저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좀 잘 나가고 인정받을 때 만나셨습니까? 내가 좀 어깨 우쭐할 때 하나님 만나셨어요? 대부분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아마도 내가 이 죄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좀 너무 힘들 때, 바닥치고 있을 때 주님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오늘 이 시간 그 주님 만난 그 날이 언제인지 한번 다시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날이 있었죠. 저는요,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했고 오히려 그분을 욕하고 비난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제 입술은 사실 온통 이게 악한 말로 가득 찼고, 음, 그리고 제 인생은 죄로 얼룩져 있었죠. 예, 그런 그날 제 주님이 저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저에게 믿음을 부어주셨습니다. 너무나 큰 은혜죠. 그런데요, 더 충격적인 일이 사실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는 분명히 회개도 했고 매일 기도도 했고 말씀도 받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제 속에 허우적대는 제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어느 한날, 그날 아마 서빙고의 교회에서 오늘같이 성찬식 있는 날이었습니다. 장로님이 성찬식 떡을 주시는데 제가 그 떡을 이렇게 받는 순간 갑자기 저한테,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도 불구하고 내 죄로 인해 이 떡을 받을 자격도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막 밀려오는 겁니다. 아, 그 순간 하나님이 너무나도 멀리 느껴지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저하고 큰 벽이 이렇게 있어서 넘어가지 못한 벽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다른 분들은 떡도 받고 포도주도 받아서 먹고 있는데 저는 떡만 받고 포도주는 받지도 못하고 그 떡을 잡고 막 계속 이 엉엉 부끄럽게 막 울고 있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 마음에 아주 또렷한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식아, 내가 너의 그 때문에, 너의 그 죄 때문에 죽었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괴로워해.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날 저는요, 그 소리를 듣고 너무 부끄럽지만 더 크게 막 울었습니다. <laughs> 더 크게 울고, 예, 그리고 막 너무 기쁜 마음이 또 밀려와서 또 더 크게 웃었습니다. 울다가 웃고 웃다가 울고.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laughs> 옆에 사람이 울다가 웃고 웃다가 울면 어떠시겠습니까?
예, 설명할 수도 없지만 정말 감당도 안 되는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예, 그날 저는 정말 하나님의 긍휼을 실제로 경험한 사건이었던 날이었습니다. 오늘 이 예배에서 여러분도 바로 그런 날이 되시길 원합니다. 죄책감이 끝나는 날, 자격이 없음에도 은혜가 시작되는 날이 바로 이 예배를 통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구원점의 하나님의 마음이며 구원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은혜란 무엇일까요? 은혜는요, 우리를 실제로 바꾸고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가 찾아오는 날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말은요, 넘치도록 풍성하여라는 말입니다. 그냥 풍성한 게 아니죠. 넘치도록 풍성하다는 말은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감당이 안 된다는 말인 겁니다. 바울이 경험한 그 은혜는요, 너무나 풍성해서 한 사람의 인생이 뒤집히고 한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되는 은혜인 것입니다. 바울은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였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가두고 죽게 만든 사람이잖아요. 누가 봐도 바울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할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그날 예수님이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감당치 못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인해 바울은 심판받지, 심판받지 않았고 오히려 그 은혜로 인해 그 바울은 새롭게 그날 태어났습니다. 바로 그날이 그 은혜가 바울을 새롭게 만든 날이었죠. 제가 알고 있는 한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의 인생을 한때 이 인생이 너무나 엉망진창이었어요. 여러분, 엉망진창이란 말 아시죠? 너무나 엉망진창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마약을 하셨죠. 마약을 너무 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폭력, 온갖 죄에 뒤엉켜 살아 끝내는 자살까지, 도저히 인생이 감당이 안 돼서 자살하러 가셨어요. 근데 어디로 갔냐면 어릴 때 자기 살던 부모님 집으로 가게 됐죠. 침대에 누워있다가 이제 자살하러 갔는데 침대에 누워있다 보니 이 책장에 성경책이 하나 꽂혀 있었어요. 이 성경책이 자기 어릴 때 본 성경책이었죠. 이걸 한번 읽고 자기는 죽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날 가서 그 성경책을 뽑아서 딱 펼치는 순간 이 목사님의 인생도 펼쳐졌습니다. 갑자기 그 성경책을 펼치는 순간 어느 구절을 읽었는지는 제가 듣지는 못했지만 갑자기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물리듯 막 밀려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과거로 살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찾아와서 나를 겁박하고 그 마약의 그 유혹이 있었지만 마약을 끊고 그 유혹도 끊어냈다는 겁니다. 그날 이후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불러줬기 때문에 다시 그 불러줬다는 그 사실 하나로 견디면서 지금 목사님까지 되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이 한 일이 뭐죠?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성경책을 펼친 것뿐이죠. 예, 그 성경책을 펼친 것 하나로 하나님은 그 목사님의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그날은 모든 죄가 끊어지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 내 인생은 너무 엉망이야, 다시 시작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엉망이 된 그날을 은혜의 시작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상처 입은 시간들, 그 두려움에 갇혀있는 마음들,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그 마음 위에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모든 눈물의 시간을 알고 있단다. 이제 너를 다시 일으키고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그러니 이제 나와 함께하자. 이렇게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이 그저 지나가는 주일이 아니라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는 주님의 귀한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회심하게 하고도 바로 주님 곁으로 데려가지 않았을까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만날 때 얼마나 감격했습니까? 얼마나 웃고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런데 그때 주님이 저를 데려가셨으면 이 세상 고생 안 하고 상처도 안 받고 그뿐입니까? 뭐 카드값, 은행 대출 한 번에 해결되지 않습니까? 데려가시면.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셨죠. 그날 우리 인생을 뒤집은 하나님께서는요, 왜 이 고단한 세상에 우리를 남겨두셨을까요? 바울은 오늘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끝없이 참아주심의 한 사례를 먼저 나에게 드러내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고 하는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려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하죠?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으려는 사람을 위한 본보기로 삼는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은요, 그날 은혜 받은 것은 이 세상을 끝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본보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회심하게 하시고 이 땅에 남겨둔 이유가 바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의 그날이 되도록 하신 거죠. 제가 이 와이엠이라는 선교단체에서 옛날에 그 졸업식 날 간증을 좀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좀 믿음도 어설프고 뭐 말도 잘, 뭐 지금도 잘 못하지만 말도 잘 못하고 뭐 십자가, 회개 뭐 이런 단어 쓰는 것도 좀 불편할 정도의 초신자였습니다. 그래서 뭐 잘 못해서 제가 그냥 솔직하고 담백하게 그날 이렇게 음, 제 삶을 좀 나눴습니다. 네, 그때 저는 정말 놀랍게도 주님께서 제 입술을 통해 누군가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눈물을 흘리고 좋은 은혜의 시간이었거든요. 네, 그때 강단에서 내려오면서 저는 이렇게 어, 생각했습니다. 주님, 제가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주님, 지금 좀 데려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그런 일이 있고 있고 나서 한 삼 년 후에 제 와이엠에 새로운 한 자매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찾아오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간사님, 그 삼 년 전 졸업식에서 그 간사님 그 간증을 듣고 은혜를 너무 받아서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때 저는 정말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그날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셨던 이유가 그날이 바로 누군가의 새로운 은혜의 시작이 되는 날이었구나라는 걸 저는 깨닫게 되었죠. 여러분, 이처럼 그날은요, 저와 여러분의 날만은 아닙니다. 그날은요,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한 시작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상처나 회개나 그 우리의 은혜의 기억들이 다른 누군가에게 나도 살고 싶다라는 소망을 불러일으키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심자로 끝나지 않고 본이 된 자로 부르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에게도 꼭꼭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으십니까? 저는요, 제 부끄러운 이야기들과 이 죄인된 과거의 흔적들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경험을 한 뒤로 사실 많이 부끄럽지만 더 이상 숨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기하죠. 아, 저 같은 사람도 구원을 받았는데 선생님 같은 분은 지금 하나님께 돌아오시면 됩니다. 뭐가 걱정이십니까? 이렇게 말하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도 상처도 제 흔적마저도 누군가의 그날을 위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담대하게 내가 받은 은혜를 누군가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본이 되는 이야기로 바꾸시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제 어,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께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은 그날은 언제입니까? 혹시 아직 그날이 없으십니까? 아니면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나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너무 작고 조용해서 어, 이게 정말 하나님 오신 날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마다 다른 방법으로 그날을 만드셔, 만들어 가십니다. 어떤 이는요, 이 바울처럼 빛 가운데 무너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는 말씀 한 구절에 울고 그 마음을 회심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이는 회개의 자리에서 눈물로 고백하고, 또 어떤 사람은 눈물 없이도 조용히 자신의 삶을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형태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요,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날 이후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라고 외칠 수 있었습니다. 그날이 바울을 뒤집었고요. 그날이 복음을 전하게 했고, 그날이 또 다른 누군가의 그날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날을 만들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놀라운 예언 하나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제 이 예배가 끝나고 월요일이 되면 오늘 설교에 바울이 나왔는지 누가 설교했는지 까마득하게 잊고 계실 겁니다. 아마 더 놀라운 건요, 아마 이거는 이 월요일마다 반복될 것일 겁니다. 예, 그러나 괜찮습니다. 우리가 사실 수백 번의 설교를 듣고 잊어버리는 게 사실 은혜죠. 예, 같은 얘기를 또 듣고 또 들어도 날마다 새로운 게 여러분도 좋고 목사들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협력해서 하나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머리 좋으신 분들과 별로 안 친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다른 건 다 잊어도 오늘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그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통해 누군가의 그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복의 통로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통해 일하시고 계십니다. 네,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하나님 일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통해 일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면 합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그날은 바로 내 인생이 뒤집힌 그날에서 시작된다는 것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그날이 없다면 오늘이 그날이 되게 하십시오. 그날이 있다면 다시 그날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누군가의 그날을 선물해주는 삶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내 인생이 뒤집혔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